되고 있는데요. 이 부산 국제영화제 개막식에서 가장 관심을 끄는 것, 바로 개막작이 아닐까 싶어요.
네. 맞습니다. 네.
네,
올해 영화 개모, 아, 개막작인 오직 그대만은 인터넷 예매가 칠 초 만에 예, 다 매진이 됐죠. 예, 대단합니다.
맞습니다. 정말 뜨거운 사랑을 받고 있는 개막작 오직 그대만 먼저 화면을 통해서 만나보시겠습니다.
네.
나 서른 살이고 권투했었고 그리고 어렸을 때 아주 나쁘게 살았어요. 아주 나쁘게. 근데 지금은 그렇게 안 살아요. 그런 놈이에요. 나.
다녀오겠습니다. 아, 고객님, 불편 끼쳐드려 정말 죄송합니다. 접수가 누락된 것 같습니다. 긴급 배정 확인해드리겠습니다. 아직 시작 안 했죠? 아, 그리고 이건 제일 좋아하시는 못난이 김밥.
누구세요?
누구세요?
따뜻한 목소리 상냥한 너의 손길도 나
역시 난리가 났습니다. 이유가 있는데요. 바로 올해 개막작 오직 그대만의 주인공들을 이 자리에 모셨습니다.
네.
배우 소지섭 씨, 한효주 씨, 그리고 조성하 씨, 또 송일곤 감독 만나보겠습니다.
네, 반갑습니다.
안녕하세요. 네, 반갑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
네, 마이크 들어주실까요?
안녕하세요.
네, 소지섭 씨, 한효주 씨, 송일곤 감독 이렇게 세 분이 나오셨는데요. 먼저 소지섭 씨, 이 개막작에 대한 관심이 굉장히 뜨거운데요.
아, 예.
개막작의 배우로서 영화제에 참석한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.
너무 긴장되고 떨리고 영광스럽고 아직까지는 얼떨떨합니다.
네.
예.
효주 씨는?
네, 저도 이렇게 초대돼서 너무 영광이고요. 너무 설레고 긴장되고 기대됩니다. 오늘 즐겁게 즐겼으면 좋겠어요.
네, 영화제 예매가 칠 초 만에 매진이 됐다고 하는데요. 우리 감독님께서 굉장히 뿌듯하실 것 같아요. 기분 어떠세요?
일단 뭐 저 영화를 사랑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. 이게 소지섭 씨, 한효주 씨에 대한 기대감도 많이 반영된 것 같고요.
네.
아무튼 너무 기쁩니다, 개인적으로는.
우리 소지섭 씨는, 어, 영화에서 전직 복서 역할을 맡으셨다고요? 예, 어디 촬영하는데 힘든 점 없으셨어요?
촬영할 때 이미 촬영하기 전에 연습할 때 양쪽 손목을 다쳐서 막상 촬영할 때는 좀 고생을 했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.
어.
예.
와.
네. 한효주 씨는 굉장히 감성 멜로에서 여주인공을 맡으셨어요. 개인적으로 가장 기억에 남는 장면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?
제 개인적으로 뭐 모든 장면이 다 기억에 남아서요. 어느 한 장면을 꼽을 수가 없을 것 같아요. 그리고 그건 제가 꼽는 것보다 영화를 보신 많은 분들께서 직접 꼽아주시는 게 더 의미 있는 일이 아닐까 해서요.
네.
많은 분들이 영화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네. 소지섭 씨는 어떠세요? 어떤 좀 기억에 남는 거 있으세요?
어, 저 역시도 마찬가지. 네.
<laughs> 비밀에 붙이시네요. 네. 어, 송일곤 감독께서는 이천일 년에 꽃섬으로 뉴커런츠상을 수상하셨는데 이번에는 개막작으로 또 영화제를 찾으셨어요. 영화제에 대한 애착과 또 관심이 남다르실 것 같은데 영화제에 대한 바람이 있다면 어떤 게 있으세요?
일단 부산국제영화제는 시민들과 관객들이 함께 만들어간 영화, 영화제이기 때문에 앞으로도 더욱 관객들과 시민들과 많은 분들이 같이 영화를, 이건 축제니까요, 사랑하시고 계속해서 아껴주셨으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.
네. 마지막으로 이제 두 배우와 또 감독님께서 개막식장으로 입장해야 되기 때문에 이제 보내드릴 시간인데요. 관객들에게 한 말씀씩 부탁드리겠습니다. 소지섭 씨. 네.
제가요?
네.
어, 오직그대만, 어, 클래식하지만 가슴 아프지만 따뜻한 영화입니다. 어, 보시고 모든 분들이 행복해졌으면 좋겠습니다.
네, 한효주 씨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.
네, 이 가을을 오직 그대만과 함께 했으면, 그리고 부산 영화제와 함께 <laughs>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.
네.
감사합니다.
감독님 한마디.
일단 오늘 축제니까요. 아, 즐겁게 즐기게, 즐기고 싶고요. 여러분들도 즐겁게 영화를 통해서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.
네, 오직 그대만의 세 분 만나봤는데요. 이제 개막식장으로 또 보내드려야 될 시간입니다.
네, 그럼요.
네, 오늘 말씀 감사하고요.
네.
개막작 잘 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 네, 고맙습니다. 아, 정말 보내드리기 아쉽네요. <laughs>
많이 아쉬우신 것 같아요. 네.
네, 개인적인 팬입니다.
네.
네. 아, 개막작의 세 분 만나봤습니다.
네.